평창 방림산에 왔습니다. 오늘 곰취, 아, 곰취가 많이네요. 난 봄에만 먹는 줄 알았더니 곰취가 많아서 좀 따가지고 먹겠습니다. 요 위로는 처음 올라와 봤는데 곰취가 많네요. 전 산 주인이 심어놨나 봐. 저번에도 말씀드린 대로 곰취인지 정확하게 구분하려면 이 어린 잎을 봤을 때 어린 잎 이게 뒤로 이렇게 뒤로 제껴져야 된다 그랬죠. 열중쉬 하듯이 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말렸죠. 제껴져야 한다. 그, 안 그러면 독초 뭐죠? 그거하고, 그거하고 헷갈리거든요. 그건 앞으로 수그리고 곰취는 뒤로 열중쉬어 한다 그랬죠. 뭐가 좀 뜯어 먹었네. 그래도 이거 된장국이나 라면이나 이런데 끓여 먹으면 쌉싸름하니 맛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좀 뜯어갖고 가겠습니다. 여기도 있네. 이렇게 이렇게 큰 넓적하네. 여기 위로 쭉 있네. 곰취를 뿌려놓은 것 같아요. 이 산에 이제 산 사시고 이러신 분들은 이렇게 가능하면 저기 저 벌채를 하면 안 되겠더라고요. 나무가 있어야지 잡초도 제거하고 이렇게 나물도 뜯어 먹을 수 있고, 나무가 이렇게 높은 나무가 있잖아요. 그러면 잡초가 거의 안 나요. 그늘 때문에. 그래서 이제 이런 그늘에만 사는 나물, 곰취나 이런 것이 살거든요. 그러니까 곰취 이렇게 재배하기 힘들잖아요. 저기 저 일부러. 그런데 이렇게 자연으로 나니까, 그렇게 하려면 어, 위에 큰 나무들이 있어야 돼요. 큰 나무들이. 큰 나무를 다 베버리면 여기는 이제 또 완전 식성이 바뀌어서 이렇게 잡초, 뭐 이상한 잡초들 있잖아요. 막 그런 잡초들 또 무성할 수가 있거든요. 이, 아유, 뽑힐라 그러네. 비가 와가지고.
발로 포기를 밟고 지금 뜯고 있어요. 뽑힐 것 같아서. 아, 곰치가 이렇게, 이렇게 많은 것도 처음 봤는데, 저도 곰치 정확한 걸 잘 몰랐어요. 근데 이제 산에 살, 생활하다 보니까 이 산에 오면 뭐든지 하나씩 가져가요. 이 산에 오면 올 때마다. 근데 <laughs> 어떤 산 가면 가져오는 게 하나도 없는 때가 많아요. 근데 이 산에는 가장 자주 가져가는 곰치, 표고버섯. 오늘 물 뜨고 뭐, 여기 위에 뭐가 있나, 바람이, 시원한 바람이 내려오나 계곡에서 왔더니 진짜 이제 오후가 되면, 되니까 해질녘이 되면 고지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제 아래로 또 아래쪽으로 이렇게 바람이 내려오거든요. 그래서 시원해요. 우리, 우리가 생각하기에 산등성이가 시원할 것 같은데 높으니까 그런 건 이제 바람이 세게 불 때나 그럴 때는 시지만 바람이 안 불고 자연 기류에 의한 어, 공기들은 이렇게 계곡을 타고 내려가요. 이렇게 위에 있, 있는 어, 더워진 공기가 아래에 있는 저 계곡 아래쪽으로 어, 이렇게 이동을 하거든요. 그리고 시, 시원한 거예요. 바람이 안 불어도 시원한 거예요. 물론 이제 공기가 이동하면 바람이 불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전체적인 바람이 안 분, 안 부는 상태에서도 시원해요. 그러니까 계곡을 찾는 이유가 있어요. 그러기 때문에 계곡이 시원하기 때문에 그걸 알고 여름에 뭐 계곡, 계곡, 계곡 하는 거죠. 이게 물이 없어도 그 자연적인 계곡, 계곡이 이렇게 해서 내려온 바람 때문에 시원하죠. 벌써 시원해요, 지금. 서늘해, 서늘. 아, 곰치가 너무 많네. 장모님을 갖다 드려야 되나? 이따 전화 한번 해봐요. 우리 집에서는 곰치 뭐 자, 먹을지도 모르고 귀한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장모님도 잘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뭐든지 뜯어와라. 그래서 저, 그런 말씀하신 적이 있어가지고 옛날에 시골에 사신 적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나물이나 이런 걸 잘 하시더라고요. 중간중간 확인해야 돼요. 혹시 곰치 아닌 거 뜯으면 큰일 나니까. 아, 근데 이 곰치가 이렇게 좀 여름이라 뻗이긴 한데 그래도 저 아래 가니까 기- 당기도 참당귀도 있더라고요. 아, 여기 곰치가 많네. 오늘은 방림면에서 곰치 뜯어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